자, 여러분, 오늘 공부할 작품 윤선도의 만흥입니다. 이거 모르면 우리나라에서 진짜 고등학교 안 나온 겁니다. 고삼 돼서도 또 나오고 수능에도 나오고 내신에도 무조건 출제되는 그야말로 레전드 작품입니다. 지금 이 작품 제대로 안 잡으면 나중에 두 번, 세 번 다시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번 한 번에 싹 다 끝내버립시다. 미래엔 고이 문학 교과서 칠십 쪽 펴시고요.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핵심 내용 다 정리해뒀습니다. 지금 바로 다운받으시고 함께 필기하면서 공부합시다. 눈으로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예 완전 제대로 외워버리시고 고전시가가 뭔지 제대로 감잡자고요. 오늘 이 강의 끝까지 들으시면요, 시험에 나오는 함정, 킬러 포인트, 특히 소부허유 고사인용에 쓰인 함정 포인트까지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목 만흥. 흥이 가득 찼다는 뜻이죠. 윤선도가 유배에서 풀려나 전라도 해남에서 지은 작품입니다. 정치 현실에 신물이 나서 자연으로 돌아왔는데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그 좋음을 여섯 개로 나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육수에서는 또 뭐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임금에 대한 충성심을 또 보여줍니다. 자연과 임금. 이건 조선시대 사대부들의 정체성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 시조가 그렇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 시조를 통해 정말 수많은 사대부 시가의 그 정신, 즉 소울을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거죠. 제일수 시작입니다. 산수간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그 모른 남들은 웃는다 한다마는 어리고 쨍함의 뜻에는 내분인가 하노라. 일단 화자의 공간이 나왔습니다. 띠집, 띠로 지붕을 이은 초가집입니다. 소박한 집이죠. 산수간 바위, 띠집. 여기에 일단 동그라미 치세요. 화자는 이 자연, 이 공간에 긍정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내가 여기서 살겠다는 내 속마음을 그 모르는 남들이 내 모습을 보고 비웃는답니다. 그 모르는 남, 여기 세모 치셔야 합니다. 맥락도 이해되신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시험 문제 하나 나갑니다. 그 모르는 남들 누굽니까? 속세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자연 속 즐거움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세모 표시치고 화자와 대비되는 대상인 겁니다. 이에 화자는 뭐라고 합니까? 어리고 이렇게 사는 삶이 내 분수에 맞다고 하죠.
향암의 뜻에는
향암은 어리석은 시골뜨기입니다. 화자 자신을 객관화한 표현입니다. 객관화. 윤선도라는 양반이 바보예요? 아니죠? 이거 진짜 자기가 바보라는 뜻 아닙니다. 겸손한 표현이면서 동시에 강력한 자부심입니다. 자부심. 이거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반응입니다. 외워두세요. 제일수의 핵심은 자연에서의 삶에 대한 자부심입니다. 이제 제이수로 갑니다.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 끈 물가에서 슬카지 논이노라. 그 난엔 연안인 이리야 불얼줄이 이시랴. 보리밥 풋나물, 소박한 음식이죠. 이걸 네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안빈낙도입니다. 가난하지만 편안하게 도를 즐긴다, 이 말이에요. 보리밥 풋나물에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그리고 자연에서 실컷 놀고 나서 그 남은 연함은 일, 즉 부귀영화, 권력 이런 속세의 가치들, 여기 그 남은 연함은 일, 여기에 세모치세요. 부러워할 것 있겠느냐고 묻습니다. 무슨 표현 기법이죠? 설의법입니다. 부럽지 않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만흥 전체에서 설의법이 네 번 나옵니다. 이시랴, 이러하랴, 이만하랴, 누웠느냐, 이거 다 외워야 합니다. 참고로 꿀팁 하나 드리면은 연시조 가사. 이 갈래에서 설의법이 있냐고 물으면 찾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설의법은 시를 좀 길게 썼다면 반드시 사용했던 국가대표 표현법입니다. 이제 제삼수입니다. 잔 들고 혼자 앉아 먼 배를 바라보니 그리던 님이 오다 반가움이 이러하랴 말씀도 웃음도 아녀도 못내 좋아하노라. 여기는 해석 잘 하셔야 돼요. 화자가 술 한 잔 들고 먼 산을 보는데 그리던 임이 온다 해도 자연을 즐기는 것보다 더 반갑겠느냐는 겁니다. 산을 보는 게 입맛 나는 것보다 더 좋다는 거죠. 그렇다고 임에 세모 표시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은 저만 알려드리는 건데 임에는 작은 동그라미, 임에는 큰 동그라미 치세요. 임도 좋지만 산이 임보다 더 좋다. 딱 이 말입니다. 그리고 말씀도 웃음도 아녀도의 주체는 누구죠? 네, 바로 산입니다. 산을 의인화한 표현입니다. 산은 말도 안 하고 웃지도 않지만 나는 그냥 산이 너무 좋다는 겁니다. 자연과 내가 완전히 하나 됐습니다. 이걸 네 글자로 뭐라고 하죠? 물아일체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여기까지 듣고 아, 어렵네 하고 집중력 놓으시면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지금부터거든요. 이제 제사수입니다. 여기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누구셔? 삼공도곤 낫다 하더니 만승이 이만하랴? 이제로 헤아려 보니 소부허유가 약았더라. 아마도 임천한흥을 비길 곳이 없어라. 삼공은 삼정승, 만승은 천자, 황제죠. 둘 다 세모 표시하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누고셔입니다. 시험 문제 바로 알려드릴게요. 누고셔는 긍정적 인물일까요? 부정적 인물일까요? 진짜 잘 생각하세요. 자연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누고셔는 긍정이죠? 네, 동그라미 표시하세요. 그런데 여기서요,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나옵니다. 소부 허유가 약았더라. 이 부분입니다. 집중하세요. 소부와 허유는 중국 요 임금 시절 인물들인데요. 높은 벼슬 마다하고 자연에 은거했던 사람들입니다. 약았더라. 이 말이 부정적 의미로 사용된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큰일 납니다. 우리가 흔히 요즘은 약았다라는 말을 부정적으로 쓰긴 합니다. 그런데 이 시에서는 긍정적 의미입니다. 영리했다, 똑똑했다, 지혜로웠다. 바로 이 뜻입니다. 화자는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 이제 보니 이 자연 속의 삶이 얼마나 좋은 건지 소부 허유는 그걸 진작 알아서 자기들끼리만 알고 실컷 즐겼구나. 그 사람들 참 영리했네, 똑똑했네, 지렸네. 딱 이런 뜻입니다. 시험에서 이거 부정적 해석하는 선지 나오면 바로 오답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등급 갈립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다섯 번째 수로 갑니다. 내 성이 게으르더니 하늘이 아르실샤 인간 만사를 한 일도 아니 맡겨 다만당 다투리 없는 강산을 지키라 하시도다. 내 성이 게으르다. 또 겸손의 표현이죠. 인간 만사는 속세의, 즉 벼슬살이 같은 거입니다. 인간 만사에 세모 표시하세요. 하늘이 나한테 그런 거 안 맡기고 자연을 지키라 했다는 겁니다. 자연에 동그라미 치세요. 자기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만 알려드리는 꿀팁 또 갑니다. 하늘 나오면 뭐라고요? 네, 운명입니다. 그래서 하늘이 시켰다라는 표현이 운명을 수용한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제육수입니다. 화자의 반응이 변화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변화. 이렇게 육수 앞에 크게 써두세요. 강산이 좋다 한들 내분으로 누웠느냐? 임군 은혜를 이제 더욱 안오이다. 아무리 갚고자 하여도 할 일이 없어라. 자연이 좋긴 하지만 이게 내 능력으로 된 건 아니다. 이제 다른 무엇인가가 있다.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임금입니다. 내가 이렇게 잘 지내는 것은 다 임금 은혜 덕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유교적 충사상입니다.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지내는 것조차 임금 은혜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이제 시험 출제 포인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각 수에서 화자의 반응이 어떤지 생각하세요. 둘째, 설의법 네 번 어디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소부허유 긍정적 해석 까먹지 마세요. 넷째, 자연 이야기하다 마지막에 임금 이야기도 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정리하세요. 만흥은 너무 중요하죠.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죠. 윤선도의 만흥으로 시험에 기출된 문제들은요, 제가 외솔 클래스룸에 다 정리해뒀습니다. 시험 직전에 반드시 풀어보세요. 시험장에서 만흥 나오면요, 먼저 각수의 중심 내용 빠르게 파악하세요. 그 다음에 표현 방법 찾으세요. 설의법, 대비, 의인법 이런 거 물어봅니다. 소부, 허유 나오면 약았다. 이거 무조건 긍정적 해석입니다. 이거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이 작품은요, 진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고삼 돼서도 또 나오니까 지금 아예 싹 다 외워두세요. 영상 봤다고 공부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바로 교과서 다시 읽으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정리하세요. 특히 소부허유가 약았더라, 이 부분 꼭 표시하세요. 그 한 줄이 여러분 등급을 가릅니다. 더 많은 자료와 기출문제는 외솔 클래스룸에 다 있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시험 범위 작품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내용 다 떠먹여 드릴 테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내신 만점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갑시다. 화이팅 하세요.